나랑 데이트 해보니까 어때?
음,
그러니까 예상했던 거랑?
어. 좀 친구같이 되게 편한 것 같아.
음,
같이 둘은 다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어 쓰기도 하고 사실 어떻게 보면 대화 자체가 잘 되니까 잘 대화가 잘 되는 사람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진짜 편했던 것 같아.
음. 맞아, 맞아. 응, 맞아.
되게 유난히 편해요. 근데 그게 이성으로서의 감정이라기보다 되게 스스럼 없는 친구 같은 느낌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얘기하면서 좋은 친구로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았어요. 진짜 뭔가 <laughs> 동료같이 든든하셔가지고.
나도 약간 동료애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약간 전우애라고 해야 되나?
맞아.
<laughs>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어제도 내가 막 아, 니코 나랑 데이트 가는 거 싫어하는 거 같아 막 <laughs> 이렇게 얘기했잖아.
맞아. 나한테 상담같이 했잖아.
좀 전우애, 동료애 같은 게 좀 있었나 봐.
음, 어, 나도 무의식 중에 그 생각해서 너를 뽑았을 수도 있겠다. 그 키는 그때.
음.